여러분도 큐티하세요.
까닭이 있으나 없으나 하나님 사랑하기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였습니다. 그는 아들 일곱과 딸 셋이 있었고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요 종도 많이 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서 가장 훌륭한 자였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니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가 끝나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고 아침에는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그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염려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단이 여호와의 앞에 섰는데 사단에게 여호와께서는 어디에서 왔냐고 물으니 자신은 두루 다니며 여기저기 다녀왔다고 말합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냐고 물으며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었음을 말하자 사단은 욥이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할 리가 없다고 말하며 하나님께서 그의 모든 소유를 지키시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소유물을 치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원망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는 몸에는 손을 대지 말며 소유물을 다 내 손에 맡긴다고 말하자 사단은 여호와 앞에서 물러갑니다. 욥의 고난은 절대주권의 하나님을 드러냅니다. 고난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고 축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은 인과응보의 삶을 원하지만 성도는 반성적 지혜인 까닭 없는 고난도 감사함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래야 까닭 없는 은혜를 통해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하나님의 대안을 찾으시는 하나님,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를 찾으시는 하나님, 이유 없는 사랑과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의 대안으로 하나님의 선하심과 온전하심, 하나님의 절대적인 은혜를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사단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까닭 있는 이유가 있기 때문임을 말하자 하나님은 그가 까닭 없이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임을 말씀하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드러낼 자로 욥을 세우십니다. 성도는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드러내는 사람입니다.
어떠한 위기가 와도 성도는 하나님만 온전히 신뢰하는 사람입니다. 이유 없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으니 이유 없는 고난에 불평하고 원망하지 않으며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해야 합니다. 욥은 죄로 인해 고난받는 종이 아닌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기 위해 고난받은 종이었습니다. 우리의 고난, 하나님의 징계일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을 드러내기 위한 하나님의 테스트일 수도 있습니다. 또한 욥이 가장 두려워한 것은 혹시나 모를 죄의 부분이었습니다. 성도의 기본 자세는 거룩함이고 우리의 모든 삶 안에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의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시험을 감사함으로 풀어내는 인생 살기 원합니다. 고통 가운데 원망하는 삶이 아닌 온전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악에서 떠난 삶 살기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